샬롬, 반갑습니다. 다대중앙교회 유년부 친구들 신현옥 전도사입니다. 우리 친구들 추석 잘 보내고 있지요? 맛있는 것들도 많이 먹고 가족들과 만나서 재미있게 즐겁게 보내실 줄로 믿습니다. 전도사님한테 근데 큰일이 났어요. 뭐 어떤 큰일이냐고요? 한번 볼까요? <laughs> 전도사님 이빨이 톡 하고 깨져버렸어요. 추석 때 단 거랑 그리고 딱딱한 거를 많이 먹고, 그리고 그전에는 양치질도 제대로 잘 안 해서 이렇게 푹 하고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참 많이 아프답니다. 우리 친구들은 꼭 단 거 먹고 양치질 꼭 하시고요. 그리고 딱딱한 거는 웬만하면 피하도록 하세요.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처럼 웃긴 얼굴이 되지 맙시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상태에서, 이빨 빠진 상태에서 <laughs> 우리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에는 아무 상관이 없으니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함께 찬양하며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말씀으로 레벨업 우리는 주의 어린이 찬양으로 level up 힘을 주시는 하나님 믿음이 자라요 행하는 믿음으로 사랑이 자라요 감사 찬양 넘쳐나요. 날마다 우린 자라요 새 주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찬양으로 level up 함께 level up. 말씀으로 level up 우리는 주의 어린이 찬양으로 level up 힘을 주시는 하나님 믿음이 자라요 행하는 믿음으로 사랑이 자라요 감사 찬양 넘쳐나요. 날마다 우린 자라요 새 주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찬양으로 level up 함께 level up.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커져요. 교회가 새로워져요. 말씀은 이미 있지요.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커져요. 교회가 새로워져요. 말씀은 이미 있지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신 하나님 지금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셔요. 내가 여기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신 하나님, 지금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셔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신앙 고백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드리는 대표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 모으고 그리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추석과 연일 휴일 가운데서도 건강을 지켜주시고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시선이 빼앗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을 찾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를 찾아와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 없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찾을 수조차 없습니다.
코로나로 힘들지만 그러함에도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을 기다리는 가운데 하나님을 찾아 나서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을 찾아 나서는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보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전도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때 우리 마음이 좋은 땅이 되게 하시고 말씀의 씨앗이 뿌려질 때마다 30배, 60배, 100배 열매가 우리 생활에서 맺혀지게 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기르시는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음과 정성을 다해드리는 봉헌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선생님들께서 보내주신 박스에 보면 헌금 주머니가 있어요. 그리고 헌금 봉투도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헌금 봉투에 헌금하시고 헌금 주머니에 잘 모아두었다가 대면 예배가 시작되면 그때 가지고 와 주셔서 우리 다 같이 봉헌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봉헌 찬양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드리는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 받아주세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넘치는 기쁨으로 주님께 드리는 이 헌금을 이 시간 드리는 우리의 헌금을 예수님 받아주세요. 이 시간 드리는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 받아주세요.
마음과 정성을 다해드리는 감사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부자의 헌금보다 과부가 드린 두 렙돈, 가장 작아 보이는 그 헌금을 더 크게 보신 하나님, 외모보다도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합니다. 헌금의 많고 적음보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얼마나 큰지를 보아주시고 기뻐하여 주세요. 그리고 드려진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꼭 필요한 곳에 사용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오늘 말씀은 나의 별명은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내 동생이라고 하는 동요를 알고 있어요? 내 동생 곱슬머리 개구쟁이 내 동생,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서너 개. 엄마가 부를 때는 꿀돼지, 아빠가 부를 때는 두꺼비, 누나가 부를 때는 왕자님. 랄라랄라랄라랄라 어떤 게 진짜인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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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여러분은 어떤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 별명을 얻은 이유가 무엇이에요?
전도사님은 예전에 땅콩이었어요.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그리고 복탱이라고 이렇게 별명을 가지고 있었어요. 너무나도 복이 넘쳐나서 그런 별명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각자마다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편지의 주인인 디모데에게도 별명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별명은 무엇일까요? 바로 디모데의 별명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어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렇게 불렀거든요. 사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별명은 아무에게나 붙여주는 별명이 아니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세 할아버지, 그리고 다윗, 엘리야처럼 이스라엘의 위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들에게만 쓰여졌던 별명이에요. 그런데 디모데는 그 위대한 지도자도 아니었는데 어떻게 그러한 별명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나이도 정말 어렸거든요. 그런데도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디모데전서 4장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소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나이가 어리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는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어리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배울 점이 있는 유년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디모데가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바울 선생님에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렸던 이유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러 고고싱!
디모데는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그는 바울이 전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죠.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여러 곳에 전도 여행을 다녔어요. 바울은 디모데를 가리켜 신실한 아들, 참 아들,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할 만큼 디모데를 아끼고 사랑했어요. 오늘 이 편지는 나이가 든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섬기고 있는 디모데에게 쓴 편지예요. 아직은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가 어떻게 교회를 살펴야 할지 알려주고 있죠.
바울은 디모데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당부했어요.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말은 운동선수가 우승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믿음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라는 뜻이죠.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해요.
바울은 에베소에 남겨진 디모데가 교회를 잘 돌볼 수 있도록 말씀을 따르는 사람, 올바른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고 당부했어요. 그런데 참 이상해요. 싸움을 하라니요? 싸움은 나쁜 거 아닌가요? 선한 싸움이 있을 수 있을까요? 사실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할 때 거짓말로 교회를 어지럽혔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 살아야 한다고 디모데에게 당부를 했던 것입니다. 바로 거짓말하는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내기 위해서 선한 싸움을 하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선한 싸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말이죠. 언제까지요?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바울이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당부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삶이기도 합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 살아가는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길이 결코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 선한 싸움을 이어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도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여러분들을 불러주실 겁니다.
말씀을 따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하나님께 꼭 기도하면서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다대중앙교회 유년부 모두 모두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정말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하는 칭찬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나가요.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디모데에게 당부하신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도 우리 생활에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많은 가르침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로부터 잘 이겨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낼 수 있는 우리 유년부 모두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칭찬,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하는 별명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 다대중앙교회 유년부에 오신 우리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 부모님 모두 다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주님 안에서 좋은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가 끝난 이후에 성경 퀴즈가 있습니다. 성경 퀴즈와 예배 인증샷을 선생님에게 보내주시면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간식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한 대로 우리 10월 4일까지 온라인 예배로 드렸습니다. 네, 후에 또 온라인 예배로 드릴지 대면 예배로 드릴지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부모님들에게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광고를 듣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 바로 10월 11일 날 온라인 예배를 할지 그리고 대면 예배로 할지 우리 정해주도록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성경 퀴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우리 먼저 말씀 한 구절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문제를 따라 풀 때마다 머리가 좋아지는 바이블 퀴즈 10단원 10월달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는 무엇인가요? 1번 창세기, 2번 디모데 전서, 3번 사도행전, 4번 스팸메일. 두 번째 문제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른 사람은 누구인가요? 1번 디모데, 2번 실라, 3번 베드로, 4번 전도사님. 자, 우리 친구들 성경 퀴즈 잘 풀었죠? 자, 그 정답과 예배 인증샷을 우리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또 한 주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살아가시고요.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 <laughs> 이.